이 친구의 어떤 의미에 좀 더 초점을 맞춰서 선택하는 성향들이 상당히 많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런 친구들은 본래적으로 보니까 가장 많이 선택했던 직업들을 보면 주로 사람을 돕는다든지 자기가 하고 있는 일에 대한 어떤 의미를 갖고 있는 친구들이 상당히 많이 있었다는 거죠. 그래서 시각형의 사람들 같은 경우에는 본인이 의미 있는 일들을 보통 선택하는 경우가 상당히 많이 있다는 것을 이제 기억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제가 문제를 하나 좀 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지금 방송을 보고 계시는지 우리 시청자분들은 우리 지금 내가 어떤 유형에 속해 있는지 혹은 내가 어떤 단어들을 주로 사용하고 있는지를 한번 들어보시면 좋겠습니다. 한번 들어보시고 내가 시각형인지 청각형인지 그 다음에 체각형인지를 한번 보시면 좋겠습니다. 자, 내 말뜻이 분명해 보여. 자, 이건 뭐죠? 자, 내 말뜻이 분명해 보여. 이것은 시각형이죠. 그렇죠? 자, 네가 무슨 말을 하고 있는지 내가 지금 듣고 있어. 이건 뭘까요? 네, 이것은 청각형이죠. 그렇죠? 자, 아빠가 너 친구들하고 싸우면 절대 맞고 오지 마. 아빠가 다 치료비 다 물어줄 테니까 맞춰 싸워. 이러시는 분들 가끔 계시죠? 그런 분들은 뭐죠? 예, 체각형입니다. 자, 그렇다면 이 지금 제가 몇 개의 좀 단어를 주고 내가 지금 청각형인지 시각형인지 그 다음에 체각형인지를 한번 봤는데요. 이것을 들어도 난 잘 모르겠다 하시는 분은 눈동자를 보면 알 수가 있습니다. 예, 화면을 같이 한번 보도록 하시겠습니다. 자, 사람의 그 대표적인 감각 채널은 우리가 사용하는 그 언어뿐만 아니라 우리가 행동하고 있는 어떤 눈동자, 어떤 행동을 통해서도 충분히 알 수 있다는 이야기를 존 그린더 박사와 리차드 밴들러 박사가 이야기를 했습니다. 자, 이들은 어떻게 해서 이런 것들을 알 수 있었을까요? 예, 사람의 마음과 그 사람의 언어와 사람의 제스처, 모든 행동들은 다 하나로 연결되어 있다는 이론입니다. 이것을 뭐라고 하냐면 뇌신경 언어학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뇌신경학 언어학을 이제 공부하셨던 리차드 밴들러와 그 다음에 이 존 그린더 박사는 실제로 눈동자의 실마리를 가지고도 각각의 어떤 사람의 유형인지를 실제로 알 수가 있었다는 것이죠. 자, 그러면 시각형, 체각형, 그 다음에 청각형을 어떻게 하면 알 수 있는지 눈동자 실마리를 통해서 같이 한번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시는 자료에 따르면 실제로 보통 시각형인 사람들은 어떤 대화를 나눌 때 눈동자를 하늘로, 위로 향하는 성향이 있습니다. 자, 한번 보실까요? 내가 이야기를 할 때 눈동자를 어느 쪽으로 내가 돌리고 있는지. 예, 눈동자를 기준으로 가운데 놓고 봤을 때 실질적으로 눈을 위로 돌리는 사람들은 시각형의 사람들입니다. 예, 또 내가 어떤 이야기를 할 때, 내가 아들에게나 내가 엄마한테 어떤 이야기를 할 때 눈동자가 위아래로 내려가는 것이 아니라 이 눈동자가 가운데 계속 머물러 있어요. 중간에서 왔다 갔다 하고 있어요. 자, 이런 사람들은 어떤 유형일까요?
네, 바로 청각형입니다. 그래서 이 사람들은 어떤 소리를 듣거나 어떤 외부에서 어떤 그 느낌들이 이렇게 올 때 주로 가운데, 위로, 눈을 위로 향하지 않는다는 거죠. 그래서 눈을 가운데와 아래로 주로 향하고 있습니다. 자, 세 번째는 네, 바로 체각형입니다. 체각형 사람들은 어떤 대화를 나눌 때 눈을 위로 하늘로 향하는 것이 아니라, 그리고 눈을 가운데 두는 것이 아니라, 근데 눈을 어디로 해요? 예, 바로 아래로, 눈 아래로 두고 예, 그것들을 이야기를 듣는다는 거죠. 자, 그러면 보실까요? 내 눈이 위와 중간과 아래 중에 주로 어디를 향하고 있는지. 저 같은 경우는 주로 청각형입니다. 그리고 체각형이 함께 있습니다. 사람을 굳이 이렇게 시각형, 청각형, 체각형 쉽게 나누지는 않지만 누구에게나 다 존재하지만 주로 선호하는 방향이 있다는 거죠. 예, 저 같은 경우에는 실제로 청각형과 체각형의 합성이 많이 되어 있죠. 그래서 저는 소리에 되게 민감하고 되게 예민하고 또 대화를 할 때 어떤 들린다 이런 얘기를 참 많이 하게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런데 여기서 또 하나 볼 것이 과거와 미래가 있습니다. 과거와 미래. 자, 과거. 자, 우리 보통 과거를 얘기할 때는 눈동자가 주로 왼쪽으로 가게 되어 있습니다. 그렇죠? 그리고 미래에 대해서 어떤 우리 얘기를 할 때는 눈동자가 오른쪽으로 가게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럼 제가 지금부터 마찬가지로 질문 하나 드려볼게요. 자, 지난주 수요일 날 아침 9시에 무엇을 하셨습니까? 자, 눈동자가 어디로 가죠? 예, 눈동자가 왼쪽으로 가실 겁니다. 그렇죠? 물론 양손잡이이신 분들은 반대 현상이 일어날 수도 있습니다. 예. 자, 이번에 또 하나. 자, 다음 주 수요일 아침 7시에는 무엇을 하시겠습니까? 자, 눈동자가 어디로 가죠? 예, 눈동자가 오른쪽으로 갈 것입니다. 그렇죠? 자, 그래서 이것을 제가 당산에 있는 모 중학교에서 제가 이제 학부모 교실 때 제가 이제 이런 이야기를 이제 부모님께 알려드렸어요. 그래서 강의를 다 마치고 이제 학교를 이제 나서는 상황이 있는데, 그리고 나서 한 일주일 정도가 지났죠. 그때 한 학부모님께 이런 문자를 받았습니다. 엄코치님 정말 감사합니다. 엄코치님 덕분에 제가 저희 남편의 거짓말을 잡을 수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문자를 답변을 드렸죠. 무슨 말씀이십니까? 그때 하신 얘기가 3일 전에 남편이 저녁 때 보통 남편이 저녁 7시 회사가 끝나면 곧바로 집으로 돌아오는 남편이었답니다. 근데 이 남편이 갑자기 6시 정도에 전화를 하더니 오늘 갑자기 친구 아버님이 돌아가셔가지고 자기가 상가집을 가야겠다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저녁은 저녁 식사를 같이 가족끼리 못하니까 오늘 저녁은 먼저 먹고 잠을 자고 내가 늦게 들어갈지도 모르니까 그렇게 알고 있으라고 얘기를 했어요. 그랬더니 이 어머님이 아, 그렇구나. 알겠어요. 그럼 당신 그러면 일 잘 보시고 그러면 늦게라도 들어오세요. 하고 그냥 전화기를 끊었어요. 그리고 나서 3일 있다가 문득 아침에 이제 밥을 이제 차려주게 되면서 문득 이제 그런 이야기를 했어요. 아,